저도 그 전주에 저번 저번 주에 교회를 나갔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다시 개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픔입니다. 삼백 명이 넘는 교회가 다 갈리갈리 찢어져 가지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사실 그냥 넘어가서 되는 일은 아닙니다. 반드시 해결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겪을 수 있는 일이고 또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 목회자들이, 여러분의 노회가 겪을 수 있는 일들입니다. 우리는 다시 이런 아픔이 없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 재판부 열다섯 명 전원 다 직무정지 당하고 해임당하고 그러고 살아왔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재판부 그 자체로서의 존재감을 잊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총회원 여러분들께, 총대원 목사님들께 우리가 사회법으로 나가는 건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선택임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죄송하고 우리를 또다시 그렇게 새롭게 변화되고 새롭게 꿈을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총대 여러분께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사회법이 우리 헌법에 준하는 것을 어긴 사람이 다시 사회법에서 목사가 살았다고 해서 목사 회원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유권 해석에 따라서 세상법이 더 우위라고 생각한다면 저하고는 생각이 다릅니다. 내가 이것을 결의하겠습니다. 총회법보다 우리 헌법과 규정과 규칙이 더 준해야 된다는 것을, 그것을 우위의 법에 놓는 것을 가결해 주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앞으로도 사회법에 가서 지금같이 사회법이 우리 헌법보다 더 위다. 천만에요. 우리는 영적 지도자예요. 사회법에서 목사 회복됐다 그래서 우리 총회 회복된다. 우리 헌법에는 사회법에 가면 목사 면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야 우리 총회가 삽니다. 딴 교단 보세요. 사회법에 노상 가서 얼마나 세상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습니까? 지금 제가 제의합니다. 우리 헌법을 수정해서 항소하고 상고할 수 있는 채널을 두고 앞으로는 사회법에 가면 총회 석상에서도 만장일치로 회복될 수 없다는 것을 가결해 주기를 바랍니다.
동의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기립박수로 해주시면 통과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속이 다 적고 있죠? 지금 다 적고 있는 거죠? 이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가만히 안 돼. 목사의 면직은 함부로 생명줄이요. 면직할 수가 없어. 도와줘야 돼. 총회고 노예요. 목사는 목회하는 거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노회법이 있고 교회법이 있고 노회법이 있고 총회법이 있는 상위법인 총회입니다. 총회에서 이루어졌을 때 노회
감사해야 돼요. 함부로 목사님 면직해요. 노회 총회에서 얼마나 생명줄이요. 생명줄 총회는 목사는 보호하는 거야.
아니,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사회법에 가도 된다는 거예요? 예? 이름, 이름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마이크 잡고 하세요. 예. 나오세요. 예, 나오셔서 마이크 잡고 하세요. 마이크 잡고 하세요. 이름 주세요.
저는 총대 아니고 작은 총대입니다. 생천노회 노회장입니다. 선.